다음 문장을 읽고 동사 dare의 정확한 의미를 써라.
She was ready to dare any danger. She was ready to dare any danger. She was ready to dare any danger. I will dare your anger and say. I will dare your anger and say. I will dare your anger and say. I'm willing to dare the embarrassment. I'm willing to dare the embarrassment. I'm willing to dare the embarrassment.
되어 목적을 위해 부딪혀 나가 각오하지 무릅쓰고 해. 되어 목적을 위해 부딪혀 나가 각오하지 무릅쓰고 해. 되어 목적을 위해 부딪혀 나가 각오하지 무릅쓰고 해. 예. 이 본동사 dare 다음에 목적어가 온 일반 동사가 있는데, 우리가 dare 그러면은 조동사 dare로 쓰이건 본동사 dare로 쓰이건 감히 뭐뭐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만 우리가 많이 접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이 독해 문제 같은데 자꾸 조금 그 요즘에 어떤 어떤 일에 부딪혀 나가다 또는 각오하다, 뭐 위험을 무릅쓰고 하다, 이런 표현의 이 dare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 이, 이게 시험 문제의 독해 문제 같은데 출제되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해석을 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맨날 우리는 dare는 뭐 그게 조동사이건 본동사이건 감히 뭐뭐하다 뭐 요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각오하다, 뭐 위험을 무릅쓰고 하다, 뭐 부딪혀 나가다, 이 말하고는 상당히 같은 종류의 뉘앙스인데도 이것의 차이 때문에 해석을 못 해가지고 그 무슨 말인가를 몰라서 실수했다라는 그 수험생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특별히 만든 건데, 여러분은 이 dare 다음에 목적어가 와요. 그냥 대부분 이제 명사 목적어지요. to부정사가 왔을 때는 그건 감히 뭐뭐하다 이기 때문에 그건 제켜놓고, 일반적인 보통 명사가 목적어가 와가지고 그 전체 말의 의미가 각오하다, 부딪혀 나가다, 무릅쓰다 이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경우의 문장들이 많다. 그런 얘기지요. 어, 그래서 그걸 이해를 했으면 여러분들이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방법은 뭐냐? 결국은 imagery화하고 결국은 리듬 학습으로 영원히 남게 하자 하는 얘기를 강조하면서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문제도 나왔었습니다만은 첫 번째 예문을 보시죠. 이 예문입니다.
She was ready to dare any danger.
뭐예요? 그녀는 어떤 위험도 무릅쓸 각오가 돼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dare라고 하는 게 감히가 아니에요. 음, 뉘앙스는 거의 같은 뭐 사촌인데, 사촌 그 관계인데, 그렇지만 이걸 의역을 멋있게 하려면 any danger, 어떤 위험도 dare, 무릅쓸 각오가 돼 있었다. 준비가 돼 있었다 할 때에 be ready to root. 아시겠지요? 한 번 더.
She was ready to dare any danger.
이때 dare는요. 음, 이때 dare는 위험 등을 무릅쓰다, 각오하다 이런 표현이라는 거 아시겠지요? 다음 두 번째 예문도 아까 문제 나와서 여러분들이 맞췄을지 모르는데 자기가 해석했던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가 비교해 보시면서
I will dare your anger and say.
당신이 화낼 것을 will dare, 나는 각오할 겁니다. 그리고 will say, 말할 겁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화낼 것을 각오하고 말하겠다. 무엇을 각오하다.
I will dare your anger and say.
이때는 감히 당신의 화를 감히 하다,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말이 되도록 하려면 결국은 같은 사촌끼리 비슷한 내용의 뉘앙스를 가지면서 해야 되는데 그 말이 바로 당신이 화낼 것을 각오하고 and say 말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요, 요 부분 하고 있는데요. 어, 아, 그거 해달라고요? <laughs> 제가 강의 동시에 막 이것저것을 다 접하면서 하다 보니까 제가 그 검은 표시를 안 해줬네요. 자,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문장 보세요.
I'm willing to dare the embarrassment.
음, dare라고 하는 요 말이 무엇을 무릅쓰다, 위험을 무릅쓰다라고 하는 말이 돼버려요. 그렇죠? 물론 넓은 의미로는 나는 그 난처함을 감히, 그러면 감히 난처함을 감히 예, 무릅쓸 각오가 돼 있다. 그런 의미로 의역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네. 아, 아, 우리 성지 학생 뭐 embarrassment요. 음, 당혹스러움, 당혹함 또는 난처함 그럴 때 embarrassment 그러죠? 그죠? 네.
Embarrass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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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나리나리 노래다가 반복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ment가 왔어요. 추상명사형 접미어지요. 그죠? embarrass. 난처하게 하다. 그죠? 당혹하다. embarrass.
Embarrassment.
그러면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나리나리 노래다 반복하니까 embarrass, embarrass, embarrass라는 단어 공부하면서 아하알아 English 만 팔천 단어 비법에서 공부했던 걸로 생각하는데 내 님이 embarrass요, embarrass, embarrass. 아주 나를 난처하게 만들었어요. 난처했어요. 내 embarrass요. 난처했어요. 그죠? 근데 이제 ment가 왔단 말이야. 명사형 접미어도 많잖아요. 그런데 embarrass 왔을 때는 ment를 써야 하니까 이거는 따로 끊어가지고 자기화를 시키는 거예요. 내 이미 embarrass. 아, 이 만두 먹으면서 나를 입장 곤란하게 만들어서 그 장면을 느낍니다. Embarrass 나를 난처하게 해서 embarrass. Embarrass 만두 먹으면서 나는 당혹함. Embarrass 만두 먹으면서 난 당혹스러웠어. 그 정도로 하면 여러분은 어때, 성지? <laughs> 자, 에, 괜찮아요. 아, 미안한 아니에요. 나하고 공부하는데 미안할 게 뭐 있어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건 어떻게 단어 외우면 됩니까? 괜찮습니다. 지금 문법 공부하는데도 역시 기본적인 것은 음, 영어 공부, 특히 외국어 공부는요, 결국은 말 공부라고 그랬잖아요. 괜찮습니다. 음, 궁금한 거 있으면 아무 때나 물어보세요. 아무튼요, 이번 시간에는요, 이 dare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그 명사 목적어가 와가지고 어, 부딪혀 나가다, 각오하다, 무엇을 무릅쓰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것에 여러분이 신경을 써서 익혀주시라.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독해 문제에서 이 선생님께 그 문제 틀렸어요 그러면 그냥 안쓰러워요. 속상해요. 그럴 때는 아이, 이거 그냥 단어 공부일지 모르지만 이것도 역시 구문과 연관, 음, 문법과 연관시켜 가지고 음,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또는 취준생 또는 저 어, 공시생 이런 친구들에게 이것들을 단 한 번에 영원히 남도록 해주자 하는 이 선생님의 욕심으로 이런 건 역시 필요할 때는 이렇게 해 나가거라 하는 겁니다. 왼쪽에 있는 고양이가 막 그 머리를 갖다 부딪히네요. 너 머리 아픈 것도 각오해야 되는데 그걸 무릅쓰고 그렇게 하냐? 그 장면 느꼈나요? 그 다음에 리듬 학습이에요. Dare 목적을 위해 부딪혀 나가 각오하지 무릅쓰고 하니. Dare 목적을 위해 부딪혀 나가 각오하지 무릅쓰고 해. 자, 이번 시간에는요, dare가 일반 동사, 본동사, 정동사로 쓰일 때 단순히 뒤에 to to만 오는 그와 같은 감히 뭐뭐하다 이 표현이 아니라 각오하다, 부딪혀 나가다 하는 약간 뉘앙스가 다른 예, 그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